아, 예, 아이고. 아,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우리 뒤쪽에 계시는 우리 애국 오빠 여러분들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방에 있는 국기를 봐주시고 국기에 대하여 경례. 먼저 미국 국가에 대한 충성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I pledge allegiance to the flag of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and to the republic for which it stands, one nation, under God, indivisible, with liberty and justice for all.
나는 자랑스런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은 애국가 제창 있는데 오늘은 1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묵념.
인기 있는 우리 석화 동지 여러분들 앞으로 좀 와주시기 바랍니다. 먼 길 오시느라 정말 감사드립니다.
바로. 다음은 호국단의 김종근 동지가 전시작전권 전환 결사 저지에 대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Wartime Operation Control, 전시작전권이란 DEFCON 3 또는 전쟁 발발 시 군이 임무 수행을 위해 부대를 통제하는 권한을 뜻합니다. 지금 언론들은 마치 전시작전권을 전시지휘권인 양 속이고 있으나 이는 잘못입니다. 지휘권에는 인사, 정보, 작전, 편성, 예산 등의 항목이 있고 전시작전권은 이중 실제 전투와 관련된 작전과 부대 편성 등의 작전 통제만을 의미합니다. 또한 문재인 정부는 전시작전권에서 전환이란 용어 대신 환수라는 용어를 의도적으로 잘못 사용하고 있습니다. 과거 6.25 전쟁 중에 유엔 연합군의 합리적이고 효과적인 대응을 위해 대한민국 정부가 스스로 전시작전권을 이양해준 사항에 대해 마치 도난당하거나 빼앗긴 것처럼 환수라는 용어를 사용함으로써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1977년 미국 카터 정부의 주한미군 철수 움직임이 본격화되자 박정희 대통령은 한미연합사의 창설을 요구했고, 이듬해 1978년 11월 한미연합사의 창설로 전시작전권은 한미연합사령관에게 이양되었습니다. 이후 좌파 정부에서는 그동안 전시작전권 전환을 꾸준히 요구해왔었습니다. 우리 군의 작전권을 왜 외국에게 맡기나, 군사주권을 잃은 것 아니냐면서 국민을 속여왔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명백한 사실 왜곡입니다. 연합군 지휘체제 하에서의 작전 통제는 수직적 예속이 아니라 상호협조적 성격입니다. 그런데 노무현 정권에서는 국민들을 속이고 2012년 4월 이전에 전작권을 전환하고 한미연합사를 해체한다고 합의하였습니다. 다행히 박근혜 정부에서 2014년 한미연례안보협의회 SCM에서 전시작전권 전환을 시기적으로 확정하지 않고 2020년대 중반에 전환 여부를 검토한다고 합의하여 사실상 무기한 연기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제69주년 국군의 날 행사에서 문재인은 전시작전권을 가져야 북한이 우리를 더 두려워한다는 해괴한 논리로 전시작전권을 전환할 것이라 하였고, 이어 국방부에서 발표한 미래사령부 신설 계획에 따르면 사실상의 한미연합사 해체를 선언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 최근 문재인 정권에서는 킬체인이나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KAMD를 조기 구축하여 전작권 전환에 대응한다고 발표하였는데, 킬체인이란 방공 미사일 방어체계의 하나로 북한의 미사일 발사 징후가 보이는 즉시 선제 타격하는 전술을 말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선제 타격을 한다면 결국 그 책임은 한국이 져야 합니다. 군사훈련인지 미사일 발사 실험인지 확인도 안 된 상태에서 발사 징후 자체만으로 선제 타격을 한다는 발상 자체가 중국군의 한반도 전쟁 개입 여지를 줄 수 있으므로 이는 안보적으로 대단히 위험한 발상입니다. 또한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는 낮은 고도로 날아오는 단거리, 중거리 미사일을 요격하는 미사일 방어 체계로 실제로 요격 방어율이 낮으며 지상에서의 피해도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더구나 미국의 군사적 정보 지원이 없다면 이 또한 무용지물입니다.